자, 삼십 번 문제입니다. Have you ever been surprised? 넌 지금까지 놀란 적 있니? To hear, 들어서. Surprised가 이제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니까 to 부정사 뒤에는 to 부정사가 해서가 돼요. A recording. 자, 녹음을 또는 녹음물을 of your own voice. 너 자신의 목소리 녹음물을 들어서 놀란 적이 있니? 지금까지? You might have thought. 너는 생각했을지도 모른다. Is that really what my voice sounds like? 자, 그것이 정말로, 오케이. 그래서 대시 그것이에요. What my voice sounds, sounds like. 내 목소리, 목소리가 들리는 것인가? 오케이. 자, C번부터 시작됩니다. Maybe. 아마도 your accent. 자, 너의 액센트는, 강세는, 액센트 강세는 아니고요. 액센트 억양은 is more pronounced, 더 발음되고 즉 더 두드러지고 in the recording, 아, 저 녹음물에서 than you realized, 네가 깨달은 것보다, 그러니까 네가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죠. 자기 목소리에서. 어, 또는 your voice, 너의 목소리는 is higher, 더 높다 than 뭐뭐보다 it seems, 그것이 보이는 것보다 to your, to your own ears, 너 자신의 귀에 보이는 것, 들리다가 맞겠죠? 들리는 것보다 더 높아진다. This, 이것은 is of course quite a common experience. 이것은 물론 매우 일반적인 경험이다. The explanation, 그 설명은 is actually fairly simple. 실제로 매우 간, 간단하다. 그래서 이제 actually가 실제로, fairly가 매우입니다. A번이네요. 자, there are 있다 two pathways, 두 가지의 뭐야 아, 통로들이 있다. Through which 뭐뭐 하는 이죠. Through which 뭐뭐 하는 합쳐가지고 we perceive, 우리가 인식하는 our own voice, 우리 자신의 목소리를 when we speak, 우리가 말할 때 우리 자신의 목소리를 인식하는 두 가지 길들이 있다. 그런 통로들이 있다. Pathways. 자, one 하나는 is a route, 경로이다. Through which 뭐뭐 하는 we perceive, 우리가 인식하는 okay. Most external sound, 어, 대부분의 okay. 대부분의 뭐야 가장 외부의 뭐야 소리를 인식하는 경로가 있다. Like waves, 뭐, 뭐 어, 파동것처럼. Wave가 파동 또는 물결이라는 뜻입니다. That 하는 travel, 이동하는, travel이 이동하는 뜻이 있어요. 어, from the air, 공기로부터 through the outer, middle and inner ear, 외부에 그 다음에 중간에 가장 바깥쪽에 중간에 그 다음에 안쪽에 귀를 통해서 공기로부터 이동하는 어, 파동과 같이 왜 가장 어, 대부분 어, 대부분의 뭐야 외부의 뭐야 소리들을 뭐야 인식하는 경로이다. 하나는 한마디로 우리가 말할 때요 어, 목소리가 우리 왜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귀로 들어오는 그런 통로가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But 하지만 because our vocal cords, 우리의 뭐 성대라고 그러죠. vocal cords를 우리의 성대들이 vibrate, 울리기 때문에, 떨리기 아, 떨리기 때문에 when you speak, 우리가 말할 때 there is a second internal path. 어, 또 다른 뭐야, 내적인 내부의 경로가 있다. Vibrations, 오케이. 자, 진동들은 are conducted, 실행된다. Through our bones, 우리의 뼈들을 통해서 and stimul, 어, stimulate, 그리고 자극한다. Our inner ears, 우리의 내부의 귀를 directly, 직접 자극한다. 즉 바깥쪽으로 나갔다 들어온 공기를 통해서 바깥쪽으로 나갔다 들어온 목소리가 있고요. 직접 우리의 성대를 통해서 뼈를 통해 우리의 내적 귀, 내부의 귀, 한마디로 고막 정도 될 겁니다. 를 자극하는 그런 진동이 있습니다. 자, lower frequencies, 자, 더 낮은 주파수가, frequency 하면 이제 주파수라는 뜻이 있어요. 더 낮은 저주파들이죠. 더 낮은 주파수들은 아, emphasize, 강조된다. Along this pathway. 자, 이 경, 통로를 통해서, 즉 어, 뼈를 통해서 고막으로 내부 귀로 이어지는 그러한 뭐야 주파수, 아, 그, 어, 그, 거, 어, 그러한 뭐야 통로에서는요, 저주파, 더 낮은 어, 주파수가 이제 강조가 돼요. 오케이? 자, that 그것은 makes 만든다 your voice, 너의 목소리를 sound deeper. 오케이? 자, 너의 목소리가 오케이? sound 들리도록. 여기서 뭐냐면 이제 make가 사역동사예요. 사역동사라서 예, 뭐뭐가 뭐뭐 하도록이에요. 오케이? 너의 목소리가 sound deeper and richer, 더 깊고 더 풍요롭게 들리도록 만든다. 오케이? To yourself, 너 자신에게. Than 뭐뭐보다 it may sound, 그것이 들릴지도 모르는 것보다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이 들릴지도 모르는 것보다 너 자신에게 더 풍요롭고 더, 아, 더 깊고 더 풍요롭게 들리도록 만든다. 즉 목소리가 외부로 통해가는 어, 그 바깥으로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 목소리도 있는 자기 들을 때는, 오케이. 자, 자기가 뭐야 말할 때는 뭐도 있어요? 자기 뼈를 통해서 들어가는 전달되는 그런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 목소리는 어떻게 돼요? 더 낮은 주파수를 어, 주파수가 강조되기 때문에 목소리가 더 깊고 풍요롭게 들립니다. 하지만 녹음물은 어떻게 돼요? 녹음물에서는 뭐야? 밖으로 나가는 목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결론적으로 녹음물에서는 뭐야? 자기 목소리가 더 높게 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더 높고 날카롭게 예리하게 들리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답은 예, 사 번이었네요.